그림자 마귀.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쿠아입니다. 오늘도 찾아뵙게 되는 지혀이배 제1회 삼쿠아의 미드빵 최강전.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오늘은 8시, 9시, 10시 3시간 전부 다 경기가 깨어 있는데요. 첫 번째 경기, 바로 몽키스패너의 캡틴 Tenbird 선수 대 Yojung'D 선수. Yojung'D 선수도 티어2에서 어느 정도 활동을 하고 있죠. 저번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기억하기로 로템 쪽에서 이제 mid stand-in을 한번 뛰었던 걸로. 그래서 이 선수도 결론적으로는 mid가 바로 주요 포지션입니다. Tenbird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요즘들 로밍 서포트, 바로 저번에 안타깝게 지긴 했지만 미라나로 상당히 좋은 모습 제퍼 상대로 보여줬었고요. 하지만 Tenbird 선수 옛날부터 도타판을 지켜온 터줏대감인 만큼 올드비의 자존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 맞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약간 한국 도타판의 비교적 젊은 피라고 할 수 있죠. Yojung'D 선수. 벌써부터 악마를 먹는 자 스킨을 끼고 있는데요. 그래도 1등, 2등은 이제 스킨 외에도 현금 상품, 그리고 스킨이 있다고 또 받는 게 나쁜 건 아니죠.
30초 후 전투가 시작됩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 최강 미드빵 최강자라는 칭호가 중요하겠습니다. 자, 뭐 간단히 뭐 말씀드리자, 뭐 그럴 것도 없이 똑같이 셋까지 두 개와 망령의 고리, 이 빌드에서 이제 어긋난 선수는 지금까지 없었고요. RTG 블락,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타워 이쪽 코너에 서 있어서 creep들의 흐름을 원래 두 갈래로 나뉘지만 한쪽으로 몰아가는, 그렇죠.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근데 좀 일찍 나옴으로 인해서 이쪽 근접 creep이 좀 옆으로 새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엇박자로 나오는 것 때문에 막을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생깁니다. Tenbird 선수 깔끔하게 막아주고 있고요. Yojung'D 선수도 다이어 쪽에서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중간 쪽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은데, 이거 약간의 Yojung'D 선수가 유리한 방향으로 갑니다. 그렇죠. 자신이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죠. 이 근접 creep이 위에 있고, 애초에 영웅의 포지션을 위쪽에 잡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좋은데, 그래도 첫 번째 deny, 그리고 막타까지. Tenbird 선수 자기 자신이 creep이 좀 더 빨리 죽을 거 알자 그냥 평타를 먼저 한 대 침으로 인해서 아예 빠른 막타 타이밍 잡았는데, 양 선수 살짝 creep들이 거의 세 마리가 동시에 죽어서 타이밍 잡지 못하고 Yojung'D 선수가 막타 하나를 가져가는데, 이거 막타 데미지가 하나 부족해서 Tenbird 선수 살짝 안타까웠고, 언덕 위에서 시작했다는 거를 이점을 가지는 Yojung'D 선수가 Tenbird 선수에게 평타 한번 해줍니다만 바로 막타 하나, deny 하나. 치열하게 지금 deny 하나만 차이를 두고 양 선수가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Yojung'D 선수 레인 되게 이 전선이 자기한테 유리한 곳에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타 한번 때려줬고요. 그리고 치유 물약이 배달이 된 Tenbird 선수, 막타는 저거 실패합니다. 타워 아래에서 치는 게 초반에 영혼이 그렇게 많이 쌓이지 않은 그림자 마귀로 힘들고, Yojung'D 선수가 살짝 막타에도 이제 앞서 나가는 가운데 평타 견제 꾸준히 넣어주고 있습니다. Tenbird 선수 이렇게 된다면은 치유 물약을 곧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그러니까 목담거와 치유 물약의 차이라고 하면은 치유 물약의 최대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체력이 엄청나게 낮아져야 되는, 그냥 뭐 40% 체력에서 사용을 해버립니다. 자, Yojung'D 선수 일단 뒤쪽에서 치유 물약으로 100원을 사용하긴 했지만 바로 체력 최대로 채우고 그동안의 견제를 무위로 되돌린 Tenbird 선수. 막타는 여전히 4개나 앞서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deny는 막 4개나 앞서고 있기 때문에 막타만 꾸준히 더 챙겨주면 됩니다. 47 대 43. 지속적으로 deny 차이 4개까지 벌리면서 이제 막타도 하나 정도 앞서 나갑니다. 거기다 이제 비참한 신발, 물병을 준비하는 듯한 Yojung'D 선수 상대로 Tenbird 선수 이거 치유 물약 지속적으로 가져가면서 스탯을 올리겠다는, 이거는 약간 그러니까 물병이 허용되지 않는 아삭빵 룰에서 많이 쓰이는 전략인데요. Tenbird 선수 이것이 한국의 전통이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치유 물약이 있기 때문에 이번 creep wave 좀 맞으면서 깔끔하게 막타 다 친 다음에 이것도 그렇죠. 자기 자신 탱킹 좀 해주고, 그리고 치유 물약 바로 써주는 치유 물약 타이밍 좋고요. 그래도 일단 곧 있으면 지금 물병이 오고 있는 물병이 아니라 속령의 정화 치유 물약. Yojung'D 선수도 그냥 여기서 킬각을 내기로 했습니다만, 이제 평타 아프죠. 지금 그리고 막타가 경험치 차이뿐만이 아니라 Tenbird 선수의 데미지 차이가 지금 플러스 21 대 플러스 41. 그냥 이거 싸우러 갑니다. 하지만 그림자 쓰기가 빗나가면서 너무 가까이 던졌죠. 그리고 이제 치유 물약이 보이지만, 그림자 쓰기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는 당신. 네, 그래도 이제 Yojung'D 선수도 체력 최대로 채웠는데요. 일단 망령의 고리가 두 번째로 완성이 된 Tenbird 선수. 지금 양 선수 다 그냥 물병이고 뭐고 일단 속령의 장을 가져가서 고지를 잡는 순간, 유리한 틈이 보이는 순간 바로 킬각을 노리겠다는 Yojung'D 선수와 Tenbird 선수 그냥 스탯으로 지금 싸우겠다는 거. 지금 Tenbird 선수는 여기서 싸우면은 뒤가 없거든. 마지막 한 대가 부족해서, Yojung'D 선수 이렇게 되면은 신발이 있든 없든 애초에 체력이 부족한 상황, 이거 지금 평타인데 죽고, 그냥 집으로 걸어갑니다. 지금 막타가 엄청나게 부족한 상황에서 집으로 아예 걸어가는 선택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순간이동 주문서 받고요. 순간이동 주문서 택배로 받지만 그래도 집 가서 힐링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Tenbird 선수는 이 투명한 자, 치유물약 두 개나 받았네요. 치유물약 두 개로 하나는 일단 먹고 하나는 아껴두는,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부는 사용, 일부는 인벤 안에.
막 지금 일단 곧 있으면은 다시 한번 세 방을 쏠 만한 mana가 생겼는데, 그렇죠. 225 mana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휩쓸기 3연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휩쓸기를 통해서 바로 막타 하나 먹어주는 Yojung'D 선수. 중반의 기점으로 급격하게 막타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림자 마귀의 특성상 한 번 막타 deny를 앞서나가게 되면은 꾸준히 앞서나갈 수 있지만, 약간 초반에 전선을 자신한테 유리하게 유지했음에도 불구하고 타워 안쪽에서 Tenbird 선수가 좀 자기 자신이 탱킹하면서 맞아, 지금 데미지 차이 있는 거 알고 그냥 바로 들어가죠. 자, 한 대 더 치고 휩쓸기. 이거 속령의 정화가 아니었으면은 지금 여기 속령의 정화가 공격적인 면뿐만이 아니라 속령의 정화 덕택에 데미지도 지금 최대한 덜 맞고 있고, 풍요룬으로 좀 상황을 무마해보지만 이거 이 재생화가 필요한 거였거든요. Tenbird 선수는 꾸준히 밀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 Yojung'D 선수 일단 지금 닭으로 오고 있는 것은 치유 물약인데, 그래도 지금 데미지 차이 플러스 57 플러스 31에서 67 플러스 60이 지금 레벨도 하나 차이가 나고 있고, 이렇게 되면은 Yojung'D 선수가 정말 이 그림자 휩쓸기를 통해서, 그렇죠, 그림자 휩쓸기에 한 방을 노려야 되는데 오히려 Tenbird 선수는 그림자 휩쓸기가 전부 다 빗나갑니다. 하나밖에 쓰지 않았네요. 빗나갔는데 지금 위쪽에 재생화가 기다리고 있었죠. 치유 물약 이랬으면 쓰지 말걸. 하지만 기분 좋은 건 사실입니다. 지금 뒤쪽으로 돌아가죠. Yojung'D 선수는 지금 마법 막대기도 없고 그림자 휩쓸기 한 방밖에 못 쓰는 상황. 하지만 속령의 정화가 있어서 뒤로 빠집니다만, 이거 지금 서로 평타 교환을, Tenbird 선수가 아직까지 속령의 정화가 없기 때문에 이거 바로바로 싸우지 못했는데, 바로 지금 그림자 휩쓸기 들어가고 있어. 두 번째 맞으면서 그냥 바로 처리됩니다. 상당히 생각 외로 체력이 낮아서 저도 거기서 한 방에 죽을지 몰랐는데, 네, 일단 첫 번째 경기 Tenbird 선수가 중반 시점부터 초반 살짝 불안불안하다가 막타 deny 순식간에 앞서 나오고 상대방을 아예 레인에서 몰아내면서 Yojung'D 선수가 역전하지 못하는 시점까지 왔습니다.
레디언트가 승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경기에서 뵙도록 하면서 삼쿠아였습니다. 지혀이배 삼쿠아의 미드빵 최강전 시청하고 계십니다.